과 폭압의 암울한 시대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간 이집트에서 종살이 할 때 그때 태어났지요. 그러기에 이 모세의 탄생을 보면 부모의 슬픔과 근심 속에 태어났습니다. 이집트의 폭정만이 아니라 워낙 수가 많아지니까 오늘 본문에 읽은 그대로 이제 다 죽여버리자, 남자들은 뭐 이 정도로. 그럼 바로 그때 이 모세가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아들을 낳고 기뻐해야 될 그 시기에 도리어 아들이 도리어 근심이 된 부모의 슬픔 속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부모의 손에 버려진 아들이 모세입니다. 나일강물에 버려졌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버려지자마자 모세는 당시 애굽의 왕, 그의 딸인 공주 손에 의해서 발견되고, 그래서 떠내려가는 이 모세가 공주의 손에 의해서 건져냄을 받습니다. 그래서 건져내다 뜻이 모세, 모세의 이름의 뜻이 건져내다 바로 그 뜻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40살 될 때까지 왕자의 신분으로 사는 참 드라마틱한 일이 모세에게 일어납니다. 근데 그러다가 우연히 이 모세가 40살 되었을 때에 왕자의 신분으로 시찰을 나갔다가 애굽 군인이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는 걸 보고서 40세 청년 울분으로 그 애굽 군인을 때리는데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애굽 군인을 땅속에 파묻고 궁궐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나갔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우는 거예요. 너희들 왜 너희 동족끼리 싸우냐? 그랬더니 한 사람 하는 말이, 네가 어제는 애굽 군인 죽이더니 오늘은 우리도 죽이려고 그러느냐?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냐? 이것 때문에 이 모세는, 야, 내가 어제 애굽 군인 죽인 것이 들통났다. 그래서 모세는 그 길로 광야로 도망가고 맙니다. 그 도망가는 이유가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됐냐면 애굽 왕이 알고 모세를 죽이려고 찾은 자라 그랬어요. 그러니 애굽 왕에 의해 죽임당하기 싫으니까 모세는 도망간 거지요. 그런 여기까지 보게 되면 모세는 정말 자기 민족이 애굽에게 고통당할 때 태어났는데, 태어난 것도 엄마 아빠의 기쁨과 축복의 소리가 아니라 너 어쩌자고 이렇게 비운의 시대에 태어났냐라고 울면서 엄마 아빠 손에 의해서 버려진 인생.
간신히 공주에게 건져받았지만 또 원치 않게 사람 죽인 것 때문에 살인자가 되어서 스스로 도망가야 될 인생. 이것이 모세의 인생이 참 기구한 운명이죠. 근데 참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이러건 저러건 모세는 40살 됐습니다. 이집트의 왕자예요. 그 당시 왕궁의 사람, 왕자가 사람을 죽였다? 이거 여러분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법 위의 왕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 때문에 도망가고 또 왕이 이러건 저러건 40년 동안 자기 밑에서 큰 자기 누이 동생의 아들인데 어찌 보면 같은 그 맥락인데 그 죽였다고 그것 때문에 모세를 죽이려고 찾았다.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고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죽일 수도 있었고 그 당시 상황으로는 죽였다고 그를 죽이려고 하는 것은 앞뒤가 안 맞는 말이고 당시 신분으로는 또 왜 그랬을까? 이건 우리가 추측건데 이미 40년 왕자의 생활을 보냈지만 무늬뿐인 왕자였지 이미 이 사람은 발각난 신분입니다. 저 녀석 모세가 저거 노예 출신인데 지금 어차피 뭐 지금 이 역사가들이면 공주인지 딸인지 분명치 않습니다. 아무튼 손해에서 건져내서 내 핏줄이 됐는데 저거 참 죽일 수는 없고 저거 노예 참 저거 참 더러운 피인데 저거 이렇게 1년, 10년, 20년, 40년을 눈밖에 난 무늬뿐인 그러니 이 속에서 이것을 느끼며 숨죽이며 살아야 했던 이 모세, 먹기는 먹어도 좋은 옷을 입어도 좋은 침대에서 좋은 방에 자도 그건 여러분 참 좋은 게 아닌 이렇게 40년 보낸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 결과로 사람 하나 죽였다고 저놈 죽여라라는 당시 법으로는 어이가 없는 법에 의해서 스스로 도망자가 되는 그런 인생이 오늘 모세 인생. 말 그대로 기구한 운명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말하면 이 모세는 누구이지요? 역사 이래 최고의 리더가 되었고 민족을 구원한 영웅입니다. 험난한 인생을 살았지만 찬란한 결과를 이루고 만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가 이러한 인생을 원했을까? 또 이러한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했을까? 이건 여러분 하나의 극적인 드라마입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아예 이런 계획과 결과는 생각이 될 수도 없는 정말 하나님만이 가능한 그런 일이지 누구도 이런 버려졌다가 건져내고 또 다시 도망가고 노예 신분에서 왕이 되고 왕임에도 취급받지 못하고 또 스스로 도망가야 되는 이런 이 뒤죽박죽. 그러나 결과는 역사 이래 최고의 리더가 되는 한 민족을 구하는 영웅이 된 것은 인간의 상상과 계획과 힘을 초월한 오직 하나님의 힘, 그것을 섭리 그럽니다. 하나님의 섭리, 이 섭리에 의해서 되었다라는 이것 외에는 달리 해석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위대한 인생이 모세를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마음속에 깨닫는 그 시간 되기 바랍니다. 섭리라는 것을 국어사전 찾아보니까 국어사전의 시작 자체가 섭리는 기독교 용어로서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을 보존하시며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행동하시고 만물을 그 정해진 목적으로 인도하시는 사역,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저는 그 국어사전에 그렇게 나오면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기독교 용어다. 보통 단어에 그렇게 설명하지 않거든요. 기독교 용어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즉 모든 일은 하나님의 감추인 계획하심에 의해서 주관되어지고 하늘과 땅과 무생물들만 아니라 인간들의 계획과 뜻까지도 하나님의 섭리로 주관되어 그가 정해놓으신 목표를 향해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다. 마치 선장이 배의 키를 잡고 조종하듯이 하나님께서 세상 만사를 다스리고 계신다 이것이에요. 그러므로 무엇 하나라도 운명에 의해서 일어나거나 어떤 일이라도 결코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즉 보존하시는 돌보심, 인도하시는 협력, 다스리는 통치, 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세상 만물, 특별히 우리 인생들이 그렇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모세 역시 그 섭리에 의해서 돌보아지고 인도받고 다스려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정하건 인정하지 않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기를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섭리라는 것이 사실 맨 처음 말의 어원이 어디서 시작됐냐 하면 창세기 22장에 시작돼요. 그 창세기 22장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 모리아산에 바치지 않습니까? 아버지, 이 나무와 불, 칼이 있는데 제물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할 것이다. 그러고 올라갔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예비했어요. 그 여호와 이레 명령받고 순종하며 들어갔는데 이삭 대신 어린 양을 준비해 주신 그곳 여호와 이레, 이 여호와 이레에서 나온 말이 섭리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 이레라는 이 섭리를 라틴어에서는 Deus providet 그래요. Deus, 하나님에 의해서 준비되었다. 이걸 섭리 그럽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참 절묘하게 이렇게 인도하셨고 뜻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길이 열어지고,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이끌려온 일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고 간다라기보다는 정말 때로는 울고 가고 때로는 막막하고 때로는 다급하고 때로는 떠밀려 갔는데 가다 보니까 이거 하나님의 섭리예요. Deus providit, 하나님의 예비하심, 섭리. 그 2002년 월드컵 때 그 유명한 그 예화 있지 않습니까? 이탈리아와의 16강전에서 골든골 성공시킨 안정환. 이 안정환이 헤딩골로 2대1 역전시킨 다음에 부인과 통화하면서 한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내 머리 위에 공을 얹어 놓은 것 같았어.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기억납니까? 나도 그때 안정환이 헤딩인지 몰랐어요. 보니까 이런 데 들어가 버렸어요. 그렇잖아요? 자기 머리에 공을 올려놓은 것 같았다. 그 이운재 선수도 스페인과의 8강전에서 그 골을 막아낼 때 자기 부인에게 전화해서 나도 모르게 몸과 손에 나갔다. 하나님께서 내 손을 이끌어 주신 것 같다. 정말 나도 모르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 하나님의 섭리. 여러분, 섭리란 사람들이 삶에 나타나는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섭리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사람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을 닮게 하시려고 미리 또한 예비하셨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좋은 일, 슬픈 일, 행복한 일, 불행한 일, 하고 싶은 일, 하기 싫은 일, 이 모든 걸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clears throat> 합력해서 결국 선을 이루시는 이유는 그 선만 이루는 걸로 끝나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하기 위한 최고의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왔다라는 걸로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하는 걸로 끝나지 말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결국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깊은 뜻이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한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지요? 사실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못해서 하나님과 논쟁을 벌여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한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대해서 따지거나 불평하거나 논쟁하면 안 돼요. 죽든 살든 흥하든 망하든 부하든 쇠하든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라고 맡겨드려야 됩니다. 다음 주로 나눌 얘기지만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논쟁합니다. 근데 요셉이라는 사람은 철저히 하나님께 순복해요. 요셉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이, 사랑받는 비결이 하나님의 섭리 앞에, 하나님의 주권 앞에 절대 복종입니다. 그 참 대표적인 게 창세기 45장 5절 보면 요셉이 이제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형들이 벌벌 떨어요. 그때 형들에게 무슨 말 하냐면, 형님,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십시오. 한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신 것뿐입니다. 야, 여러분 이거 보통 인간에게는 이 말할 수 없습니다. 고난을 어떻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지. 여러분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으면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돼요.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되냐고, 이 어려운 일을 왜 나한테 이렇게 되냐고 섭리 깨달은 사람은 불평하고 신세한탄하고 팔자 타령하지 않습니다. 섭리를 깨달으면 가시밭, 고난, 환난, 배고픔, 서러움, 배신 속에서도 감사하게 돼요. 근데 그 감사가 결국 현실이 되게 됩니다. 섭리를 깨달으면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아요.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에 형에게 팔려도 감옥에 가도 그것을 문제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로 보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섭리 앞에 원망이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 되길 바라고, 우리의 지금 되어지는 모든 일 앞에 문제라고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하시면서 문제 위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 사건으로, 역사로 우리 현실을 바라봅시다. 그렇게 섭리를 깨달으면 교만하지도 않아요. 자기가 잘나서 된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에 의해서 된 것이에요. 그러니 섭리를 깨달으면 원망이 아니라 감사, 섭리 깨달으면 문제가 아니라 역사, 섭리 깨달으면 어떤 일이 잘 되면 속에도 교만할 수 없습니다. 겸손. 왜냐하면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졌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엉뚱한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만이 있을 뿐이에요. 아멘이십니까? 사람은 할 수 있는 일을 하지만 하나님은 의도하신 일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에 맡긴다는 것은 그의 계획을 두고 모든 논쟁을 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쪽 문 닫으시면 반드시 다른 한쪽 문을 열어놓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게 만사형통이에요. 만사형통이 모든 것이 다 잘 된다. 척척 잘 진행되는 거. 일방통행 형식의 축복. 그러나 만사형통은 성경을 통해 그렇게 우리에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복잡다단한 삶 가운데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만사형통이에요. 만사형통이 뭐 다 건강하고 다 돈 벌고 다 사업 잘 되고 다 자식 잘 되고 다 부부관계 원만하고. 성경의 만사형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눈물과 땀과 때로는 피와 고통이 뒤범벅된. 그리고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 닫힘과 열림을 동시에 인정할 줄 아는 섭리에 무릎 꿇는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닫히면 열어주는 거예요. 때로는 열어주면 닫히면 또 다시 열리겠지. 요셉 같은 경우도 아버지 집이 닫힐 때 보디발 집이 열리고, 보디발 집 문 닫히니까 감옥문 열렸어요. 감옥문 열리고 닫힌 다음에는 애굽 총리 문이 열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닫고 여심의 명수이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이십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대로 다 응답된다면 그건 형통이 아니에요. D.L. 무디가 그 말했잖아요. 신앙인의 모든 기도에 100% 다 응답하는 하나님이라면 그분은 아마 하나님이 아닐 것이다. 때로는 yes, 때로는 no, 때로는 wait. 근데 결국은 하나님의 궁극적 목적을 향해 이끌어 가시는 것. 그러니 여러분 섣불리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그렇게 여러분 절대 나대지 마십시오. 거룩한 침묵, 하나님 앞에 잠잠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은 지나가고 보니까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었구나. 그래서 정말 좋은 말이 에벤에셀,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여호와 이레, 주님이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지금은 임마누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고백이에요. 에벤에셀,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앞으로 인생 여호와 이레 이끌어 가실 것이에요. 오직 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적 신앙입니다. 학생이 학교 입학할 때 자기가 과목을 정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과목을 개설하지 않습니다. 개설된 과목에 따라갈 뿐이에요. 섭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에 따라갈 뿐입니다. 우리 찬송가 작사 중에 윌리엄 카우퍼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32살 됐을 때 너무 인생이 고통스러워서 이렇게 계속 인생을 살기보다는 죽자. 그래서 자살을 결심하고 그냥 그당 옛날 이야기, 옛날 일인데 말을 타고 간 거예요. 옛 시대니까 지금은 택시지만 그때는 말이었습니다. 근데 마부가 보니까 느낌이 이상해. 자꾸 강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마부가 강에 딱 태워놓고 이 윌리엄 카우퍼를 내려줬어요. 그리고 가지 않고 숨어서 지켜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청년이 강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마부가 딱 잡고 청년이 어떤 일인지 몰라도 심정이 안해. 그러나 강에 뛰어내려 죽을 결심이 있으면 그 결심으로 살아 다시. 이것 때문에 윌리엄 카우퍼는 자살에 실패한 겁니다. 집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왔지만 그렇다고 내가 앞길이 보장된 것 아니니까 다시 죽어야 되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주 독약을 먹고 음독 자살을 시도했는데 마시는 순간 또 이웃집 사람이 찾아와서 약을 못 먹게 했어요. 두 번째 실패. 이것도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세 번째는 목을 매달라고 목을 달았는데 목만 아프고 죽진 않고 계속 대롱대롱 달리는데 친구가 와서 또 <laughs> 끌어줘서 살아나고 계속 시도만 하고 자살을 해도 시도만 하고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작사자인 존 뉴턴 목사 만나서 복음을 받습니다. 복음을 받은 후에 그렇구나. 비록 죽고 싶을 정도로 괴로운 인생이지만 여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리고 깨달은 후에 이 사람이 지은 찬송가가 뭐냐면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 이 찬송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동서양 어느 시대를 보나 다 그런 고통과 괴로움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를 발견하고 나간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숨은 의도와 계획이 반드시 거기 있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 인생 보더라도 모세는 남이 보는 것처럼 아, 저 사람 좋겠다. 왕자의 40년 편하지 않았어요. 궁궐에서 낙을 누리는 것보다 광야의 것이 좋았다는 고백이 있을 정도로 그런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원찮게 버려진 인생이 되어 부모 얼굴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왜 내 인생이 이래야 되는지. 결국 그는 떠밀려가서 광야로 40살 때 나가지요. 나가서 겨우 이드로라는 장의 딸 십보라와 결혼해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 이름이 게르솜이에요. 내가 나그네 광야에서 객이 되었다. 그러니 그는 40살 40대를 객이 된 인생을 살면서 또다시 40년을 광야에서 부모 형제 떠난 이후 객이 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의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을 모세 자신도 몰랐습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준비되고 있다는 것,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 과정 가운데 있다는 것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토끼장애가 되어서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때로는 물을 붓고, 때로는 이기고, 때로는 비비고, 때로는 불을 지면서 결국은 멋진 독특한 걸작품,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 물이 부어지고, 때로는 비비대고, 때로는 돌리고, 때로는 뜨거운 물을 우리 갖다 댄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거룩한 작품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모세가 과연 80 이후에 그런 인생이 기다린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냥 나는 객이 되었다. 나는 객꾼이야. 나는 객이 되었어. 이렇게 터덜댔던 모세였지만 그 역시 하나님의 섭리에 있었습니다. 오늘 원치 않게 몸이 아픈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섭리 앞에 다시 한번 마음을 열고 하나님 목적과 의도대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너무너무 물질의 고통 가운데 하루 어떻게 살아가지? 라고 허덕이는 교우들에게도 하나님의 섭리의 이 과정을 이겨갈 수 있는 능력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이 잘 되어서 행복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섭리로 해서 왔기 때문에 겸손, 더 겸손하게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있든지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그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끌려가는 것이에요. 섭리 앞에 감사하시고, 섭리 앞에 문제를 문제로 보지 마시고, 섭리 앞에 겸손하시면서 하나님을 똑똑히 목도하시며 그분의 손에 이끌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 앞에 이제는 감사하고 하나님의 역사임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막연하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했던 모든 순간순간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묵묵히 기도하며 섭리의 길을 따라가고, 묵묵히 말씀 묵상하며 섭리의 길을 따라가고, 묵묵히 감동된 주님의 일을 하면서 섭리의 길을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이유 없이 오직 하나님 앞에 그 절대 주권 앞에 무릎을 꿇는 섭리적 신앙, 섭리적 인생이 되도록 성령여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